그러니까 이 무성한 기운이 하나로 모아지는 거죠. 이게 한일자니까 하나로 모아져. 무성한 기운이 하나로 모아져서 저장되는 것을 술토라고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무술이라는 간지 자체가 이중성을 지니고 있는 게 위에는 되게 무성하거든요. 근데 밑에는 하나로 이렇게 뭉쳐져 있어. 한자라는 게 그 의미도 중요하지만 이제 의미와 더불어서 이 에너지가 갖고 있는 그런 것도 알고 있어야 돼요. 술이라는 것은 한번 여러분들 떠올려 보세요. 술이라는 토는 어떤 토일까? 영양분이 많은 토예요? 네? 수확. 수확이 끝났죠? 수확이 끝난 뒤 황량한 벌판. 을씨년스럽죠, 아주. 어? 사람이 다 떠나, 사람도 없어요, 이 시기에는. 이제 곧 누가 와요? 귀신이 오죠. 그래서 천문이 들어오는 시기야, 천문이. 천문이 막히는 시기라고. 어? 우리가 진술이 왜 부닥치겠어? 어? 하나는 생산성이 있고, 진토는, 우리가 배웠던 진토는 생산성이 있고, 술토는 생산성이 없죠. 응? 그러니까 하나는 마감하려는 기운이고 하나는 발산하려는 기운인 거예요. 성장하려는 기운이야. 그래서 그 두 개가 부닥치는 게 진술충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이겨요? 진술충이 부닥치면 술토가 이기는 거야. 기본 원리가. 어? 원래 그래서 토충이라는 건 없어. 이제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한참 들어가니까. 예. 다 수화 싸움 아니면 목금 싸움인 거야, 다. 그래서 수확이 끝난 황량한 벌판, 벌판의 풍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쓸쓸한 시기죠. 그래서 얘가 상징하는 것은 뭐냐? 해체, 이별, 정리, 분리, 이런 것들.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가죠? 이게 술토예요. 여러분 이제 죽잖아요. 그럼 다 술토로 돌아가신다 생각하면 돼요. 이게 그래서 천라지망이 되는 거예요. 이건 사주책에 나와 있지도 않아. 황제내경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응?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걸 사주에서 갖다 쓴 거야. 황제내경에서 나온 얘기. 우리가 죽으면 어디로 돌아가? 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대신 우리 이 속에는 우리의 유전자가 들어가 있어요. 유전자가. 우리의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 우리의 문명지상이 들어가 있다고. 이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신, 정, 무가 들어있죠. 9, 3, 18이 들어있죠. 이렇게. 어? 이게 뭐예요? 신금은 어디서 넘어왔어? 그 전연의 유금에서 넘어왔잖아. 그래서 이것이 정보예요, 정보. 이 안에 씨앗 형태로 정보가 보관돼 있는 거야. 저장돼 있는 거예요. 어? 얘는 화죠. 성장의 기운이죠. 화를 꽉 눌러버린 거야. 눌렀어. 눌러갖고 화를 여기서 저장해. 근데 이 화는 뭐예요? 성장도 되지만 문명지상이에요. 문명. 문명도 되는 거야. 우리가 여지껏 겪어왔던 봄과 여름의 모든 기운들이 있잖아요. 결실까지 맺었잖아. 그런 모든 기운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어? 지갑 속에 이미 놓았어. 근데 쓸 수는 없어. 창고에서 문 딱 닫았으니까. 이게 막은 거예요, 이게. 올라가지 못하게 이 밑에 있는 것들을 올라오면 이게 한일자가 올라가지 못하게 다 막아버린 거야. 글자 자체가. 그래서 술토는요, 나무를 키울 수 없는 목이야. 나무가 자랄 수 없어. 어? 술토는. 그래서 이거를 뭐 자갈이라고도 이렇게 설명하시는 데가 있는데, 뭐 그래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나무가 뿌리를 내릴 수 없는, 그래서 칼이라고 생각하는 게 더 맞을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들어오면 자른다라는 물상이 오히려 더 적합할 수 있어요. 어? 뿌리가 들어오면 그냥 잘라버릴 거 아니야, 이거는. 그죠? 그래서 이 술토는 다 막아서 우리가 죽음을 상징해. 죽음. 그래서 술토는 죽음의 땅이다. 죽음의 땅. 죽음의 땅. 그래서 우리가 술토와 해수라는 것이 만나서 이제 천라라는 그런 기운을 만들어내는데, 이게 뭐냐면 규벽이라고 그랬어요. 술토를. 그래서 규벽. 규벽. 죽음이 의미하는 게 규벽이에요. 규벽.
규벽. 첫 번째, 개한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충성심이죠. 충성심. 응? 충성심. 그래서 주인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끝까지 그 뭐 미담들이 많잖아요. 개에 대한 미담, 뭐 주인을 구한 뭐 개, 그 다음에 뭐 끝까지 기다려서 망부석이 된 개, 뭐 이런 그런 내용들이 쭉 있죠. 그런 충성심을 나타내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 개하고 인간은 어때요? 친밀하죠. 친밀. 그래서 친밀성이 있어, 개는. 시끄러움. 소란스럽죠? 사람들이 이제 쓸데없는 소리면 왜 이게 개소리야? <laughs> 그러잖아. 그게 시끄럽다는 소리예요. 왜 개소리야? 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시끄럽다, 소란스럽다, 이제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늘 개들은 어때요? 꼬랑지 들면서 분주하죠. 분주함. 분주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의 가장 나쁜 점의 하나가 뭐냐면 조급성이에요. 조급성. 이렇게 크게 5가지 특성이 있는데, 우리가 이 조급성이라는 것은 왜 나쁘냐면 이 조급성하고 이 충성심이 잘못 결합되면 타인에 대한 공격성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개가 자기 주인은 안 물지만 지나가는 사람들을 막 물어버리잖아. 그게 그 개한테는 주인을 지키려는 충성심을 보이는 거야. 과잉 충성이지, 과잉 충성. 어? 그 조급성과 충성심이 결합돼서 나오는 거예요. 요즘은 개 입마개 안 했다가 진짜 물려갖고 이렇게 하면 그 이제 감옥도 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지금 애견 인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진짜 개를 관리를 잘 해줘야 돼. 개들은 반드시 이런 분주함과 이런 활동성이 굉장히 강한 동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조그만 공간에서는 키우기가 어려워요. 반드시 운동도 시켜줘야 되고 이 스트레스 안 받게 굉장히 조심해줘야 된다고. 우리가 개들 중에서 왜 진돗개나 뭐 이런 개들이 그 공격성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자기 주인한테는 되게 충성심, 이게 진돗개에 대한 얘기들인데 타인들은 막 공격해, 물어버려. 굉장히 싸납다고.
우리가 산에 갈 때 개를 데리고 가면 이렇게 시끄럽고 소란을 피워서 뱀이 달아난답니다. 그러니까 개는요, 뱀한테는 절대 안 물려요. 뱀이 개를 무서워한대요. 그래서 뱀 많은 산에서는 이게 개를 데리고 가면 뱀한테 안 물린대. 개가 짖음으로써 다 뱀들이 이미 도망간다는 거야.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사술원진이라고 하죠. 어? 사술원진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뱀하고 개하고 사이가 안 좋다라고 하는 게 사술원진이야. 그래서 옛날 당사주에서는 뱀띠하고 개띠하고 만나면 아유 못 산다고 그랬거든. 어? 서로 속 시끄러운 일이 많이 생긴다고. 어? 근데 누가 더 싫어하냐? 뱀이 싫어하는 거, 뱀이 개를. 어? 개가 뱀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뱀이 개를 싫어해. 뱀이. 그래서 이런 특성들이 있다라는 거. 예. 금의 기운과 화의 기운이 부닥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극금이 돼서 내부적으로는 생각이 시끄럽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생각이 많다. 그래서 이중성. 그래서 생각이 많다. 그 다음에 모든 그런 어떤 기운들이 이제 수렴까지도 끝내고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입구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기운 자체가 비생산적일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토가 수가 없으면 전부 다 비생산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진토나 축토는 수가 있으니까 생산적인 거예요. 어? 비생산이라는 것은 이게 성향적으로 보면 철학적인 성향이거든요. 정신적인 거, 또 문학적인 거, 또 종교적인 거, 법률도 돼요. 이게 요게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라, 마감이 되는 게 아니라 법률, 또 법칙, 이런 것까지 다 포함돼요. 그래서 우리 당사주에서는 얘를 뭐라고 그랬냐면 이런 기운을 천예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천예성. 천예성이라는 것은 요게 이제 재주예자예요. 재주예. 그 다음에 심을 예도 돼요. 심다. 그 다음에 법칙, 원리라는 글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해도 있어요. 기해. 그래서 이 안에는 법칙, 원리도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얘가 법칙, 원리를 어떻게 알까? 어? 법칙과 원리를 어떻게 알까? 이미 다 겪었죠. 목도 겪었고 화도 겪었고 금까지 다 겪은 상태잖아. 그러니까 10대, 20대, 30대, 40대 거의 50대까지 다 겪고 이제 거의 환갑이 다 된 나이가 된 거야. 어? 그러니까 어때요? 다 알겠지. 그러니까 세상의 원리와 법칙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쓸데없는 짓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어? 천예성이라는 거는 그런 의미인 거야. 어? 법칙도. 그래서 원래 이게 풀초라는 게 이게 목을 의미하는 거야. 목을. 어? 풀초변이. 응? 그래서 이게 나무를 이렇게 가꾸고 심는, 이렇게 만지는 그런 형상에서 상형에서 따온 거예요. 이 글자 자체가. 나무를 이렇게 다듬는 그런 형상인 거야. 이 자체가. 이 예자 자체가. 어? 그러니까 재주가 많겠지. 기본적으로. 이 사주도 술토를 깐 사람들도 아주 다재다능하고 재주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 법칙과 원리를 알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보수적. 안 변해. 안 변해요. 안 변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네 번째 뭐라고 표현했냐면 만물 진멸이라고 했어요. 만물 진멸. 만물이 진멸한다. 만물 진멸이라고 해요. 만물이 진멸한다. 만물이 다 할 때 이게 다할진이에요. 다하다 하는 거. 다할진. 끝까지. 그래서 얘가 참 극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극한. 끝까지 갈 때까지 간 거야. 모든 진짜 쭉정이만 남을 때까지 아무 영향가 없는 그 토양, 진짜 모든 기운들을 전부 다 목이나 다 줘버리고 열매한테 다 빼앗기버리고 쭉쟁이 같은 흙만 남아있는 거야. 영양가가 하나도 없는 토양, 극한. 그래서 다 한 거야. 만물이. 기진, 멸. 완전히 멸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라질 멸이거든요. 여기 한번 글자를 잘 보세요. 이 글자 안에, 멸자 안에는 화기운이 이렇게 막혀 있어. 화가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한다는 의미야, 이게. 응? 그래서 갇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혀서 이게 그릇 안에 화기운이 문명지상이 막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더 이상 성장이 이제 불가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올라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만물진멸, 어? 만물이 모두 이제 사라진 상태다. 문명지상도 모두 다 사라진다. 그러니까 이 사주들은 이제 술토 자체는 직업적으로 잡을 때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술월에 태어났는데 내가 생산성 있는 일을 한다. 그럼 잘 될까? 잘 안 되겠지. 예를 들어서 술토 간 사람이 치킨집을 하는 거하고 학원업을 하는 거하고는 다르겠죠. 얘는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의학도 빠졌네요. 의학도 포함되어 있어요. 의학. 그러니까 학원도 교육이죠. 교육. 교육 사업은 잘 돼. 교육. 그 다음에 이제 의료, 종교. 요런 쪽은 다 잘 되는 사업이야. 월지에 이제 이게 있으면. 그래서 이 시기를 이제 뭐라고 불러요? 만멸진멸을 천문이 닫혔다. 이것을 이게 규벽이에요. 그러니까 글자를 크게 써드릴게요. 이게 벽벽자예요. 벽벽. 아까 우리가 이제 나중에 배울 때 벽갑 인정할 때 쓰는 것은 이거는 무슨 벽이냐면 쪼갤벽이에요. 쪼갤벽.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딱 쪼갤 때 쓰는 글자는 이 흰벽자가 들어가는 거고 이 흑토자가 들어가는 것은 벽벽자. 그래서 요 두 개가 사주에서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두 글자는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물이 진멸한다는 것은 이게 하늘에 담이 쳐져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이 어려울 걸 알면서도 이렇게 한자를 계속 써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사주를 하려면 한자를 알아야 돼. 여기에 정말 정보들이 너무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를 공부 안 하면 사주는 깊이 있게 들어갈 수가 없어. 아까 신금자도 그 밭전자와 뚫을 곤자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해석이 엄청나게 많이 되잖아요. 풍부하게. 그죠? 생산성이 하늘과 아직 통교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뭔가 소통할 수 있고, 하늘의 기와, 그리고 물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이런 것도 한마디로 탁 표현이 되잖아요. 이게 황제내경에 나온 단어예요. 규벽이라는 게. 어? 하늘에 담이 쳐졌으니까 기운이 못 내려올 거 아니야. 얼마나 명료하게 잘 설명하고 있어요. 그죠? 천문이 닫혔다. 규벽. 그래서 제가 써드리는 한문들은 웬만하면 집에서 좀 연습을 하셔서 외우세요. 외우셔야 돼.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냥 이거 취미로 배우고 말 거면 외울 필요 없는데, 이거를 내가 직업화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면 정말 내가 한번 이거 공부해서 정상까지 한번 가보겠다 그러면 한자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이제 화로라고도 해요. 화로. 화로 속의 불씨. 그냥 볼 때는 잘 안 보여. 그런데 그 안에는 화로라는 게 그 안에는 불씨가 숨겨져 있잖아. 그래서 화로 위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위에다가 고구마나 밤 올려놓으면 바삭바삭해서 잘 익죠. 어? 감춰진 거야, 불이. 그래서 그걸 화고라고도 이렇게 표현해. 술토를. 그래서 화를 용신으로 쓰는 사람들은 이 술토운이 들어오면 맥을 못 쳐. 최악의 운이야. 엄청 나빠요. 이때 많이 죽어요. 그래서 술토운 때, 철라 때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 철라 때 진짜 많이 돌아가세요. 이 철라 때. 술에 이게 철라거든요. 예. 특히 화를 용신으로 쓰는 사람들, 일간이 병화나 뭐 정화나 이런 사람들이 이때 많이 죽어요. 이게 무덤으로 갖고 들어가는 거니까. 이제 땅 속에다가 화를 저장하는 거야. 이 화를 못 나오게. 응? 그래서 이때 많이 죽어. 아, 그래서 화일간들 술토 들어올 때 항상 긴장해야 돼.